어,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노력에 전 국민이 함께하고 있는데 여기 한 축을 장애인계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정부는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장애인이 소외받지 않도록 신속하고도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장애인을 위한 방역물품 및 마스크 구매 지원, 또 긴급활동 지원 서비스 제공 등 일상생활 지원이 필요한 장애인에 대한 돌봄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다양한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.
청각장애인의 그에 대해서 일반 사십 동안 시간을 추가로 반영해서